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칠십팔 장 같이 찬송가 부르겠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방귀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키시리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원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못 위로해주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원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원 영원히 거기서 살리. 우리 한 장 더 부릅니다. 사백팔십이 장 부르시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금불행당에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다가 위태한 길을 떠나서 주께로 내가 이끌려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근죄로 내 마음 설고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빌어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마음을 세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네. 아멘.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일 거룩한 금요일 새벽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들 주 앞에 나와서 아바 아버지 부르며 찬양과 경배를 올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이천 년 전 우리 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셔서 물과 피를 아낌없이 흘려주신 이 귀중한 십자가의 은혜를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저희들이 깨닫고 기억할 수 있도록 깨달음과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찔림은 나의 허물 인함이고 예수님의 상함은 나의 죄악 때문이고 예수님이 십자가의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이처럼 평화와 자유를 누리게 되었고 예수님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채찍에 맞아 살결이 찢겨지고 피를 흘림을 통해서 우리 영적으로 병든 몸, 육적으로 병든 몸을 깨끗하게 치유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을 저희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내게는 십자가밖에 없다라고 말씀했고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말씀한 것처럼 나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온전히 쏟아 부어주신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머릿속인 저희들이 늘 기억하며 살아가도록 아버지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선택하여 주시고 불러주시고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흠이 없도록 거룩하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또다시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들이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같이 좋으신 하나님을 이전보다 더 사랑하고 좋으신 하나님과 더 친밀하게 지낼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아버지, 그토록 하나님과 가까이 지냈던 모세가 하나님께 간구하기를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한 것처럼 더욱더 하나님 알기를 원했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지내기를 원했던 모세처럼 아버지, 저희들도 주님을 더욱더 가까이 알고 아버지 주님과 친밀히 지낼 수 있는 아버지 귀한 마음이 저희들 마음속에 샘솟듯 일어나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 아버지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하면서 은혜를 간구했습니다. 저희들 이러한 열정이 주여 저희들에게 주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감격하는 마음이 늘 계속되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잊어버리는 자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늘 기억하면서 이전보다 더 주님을 사랑하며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날마다 이 어려운 인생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주님과 늘 동행할 수 있도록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서 주님을 우리 마음 중심에 자정 모시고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나그네 인생 살아가는 동안 주를 아는 일과 믿는 일, 나아가서 주님을 사랑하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삶을 이루어 날마다 날마다 그리스도의 정성한 분량이 이루도록 저희들이 성숙해가고 성장해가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이처럼 하나님 이같이 모여서 대면 서로 모여서 얼굴을 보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귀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또한 이같이 온라인으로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오늘이 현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서로서로 떨어진 곳에서 하나님 향해서 예배드리지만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주의 성령으로 예배드리는 자 머리 위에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성령 충만, 은혜 충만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충만케 되는 역사가 이 새벽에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간절히 빌고 바라옵기는 빠른 시일 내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퇴치되고 종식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흩어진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날을 속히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항암치료를 받는 여러 성도님들 찾아가 주시고 능력의 손 안수하여 주시고 항암치료 잘 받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어려운 가운데 여러 성도님들의 생업에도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물된 동산처럼 축복하여 주시고 가정가정마다 주님이 호주되어 주셔서 저들의 가정이 작은 천국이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 일, 이, 삼, 사 선교구를 축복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교육국을 축복해 주시고 청년부를 축복하여 주시고 세계 선교신학대학과 그리고 한신 유치원을 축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비대면으로 지내고 있지만 각자 각자 하나님 아버지 처한 곳에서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되고 귀한 성도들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어려울 때 기도하게 해주시고 북한 땅에 복음을 전하게 해주시고 평화통일이 이 땅에, 복음통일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오 절로부터 오십칠 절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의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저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의 하신 일을 고하니라. 이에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가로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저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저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가리라 하나 그 중에 한 사람 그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저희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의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이날부터는 저희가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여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유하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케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저희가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뇨? 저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것을 알거든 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로라. 아멘. 우리 어제 우리가 살펴본 대로 우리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린 사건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또 동시에 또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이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제도 우리가 살펴봤지만은 이 복음에는 항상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난다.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가 하면은 복음에 대적해서 예수님을 대적하는 이러한 역사도 나타나는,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같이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죽은 나사로 살린 사건을 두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계획하고 있는 대제사장 가야바와 산헤드린 의원을 좀 살펴보면은 저들이 참으로 잘못됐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십칠 장에 가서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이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는 기도의 내용이 아주 잘 자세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 중에 핵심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양떼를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잘 보존하여 지켰나이다, 이런 말씀을 하나님 앞에 올립니다. 즉 대제사장은 자기에게 맡겨진 양떼들을 지키는 이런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대제사장임을 예수님께서 기도를 통해서 밝히셨습니다. 대제사장 가야바도 마찬가지죠. 유대인 예수님, 그리고 죽은 나사로 살리신 예수님, 선한 일을 행하신 예수님을 저가 어떻게 해서라도 지키고 보호해야지 예수님을 죽이려고 든다고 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대제사장 가야바가 잘못되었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 가야바가 왜 이런 일을 했을까? 분명한 것은 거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이 없이 오직 자기의 자리만을 지키려고 하는 개인적인 욕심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려고 계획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도 쉽게 나타날 수 있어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없이 내가 이기적인 목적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쉽게 하나님을 저버리게 되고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까지도 대적하게 되는 이 잘못을 저지르게 됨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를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자녀 삼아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가느냐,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에 아주 중요한 아주 요인이 됩니다. 아무쪼록 성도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늘 기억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잠깐 가셨어요. 이 동네는 예루살렘에서 북쪽에 있는 마을인데 이 베델 근처에 있는 마을이, 마을입니다. 예수님께서 에브라임에 가셔서 그것을 아마 십자가를 앞에 두고 기도하시고 준비하고 계셨을 줄로 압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냥 예루살렘에 계셨다면 아마 쉽게 예수님은 붙잡혔고 또 쉽게 예수님은 죽음을 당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자리를 떠나서 에브라임으로 갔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은 예수님이 무슨 죽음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해서 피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계획에 따라서, 예수님의 때에 따라서 예수님이 움직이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사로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게 되고 또 그 즉시에서 예수님 붙잡혀서 죽는 것, 그것은 예수님의 계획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 살리시고 나서 에브라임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경건의 시간, 기도의 시간, 그리고 앞의 일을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신 것은 예수님의 계획에 따라서, 예수님의 때에 따라서 예수님의 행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나, 나사로가 죽을 병이 들렸다라는 소식을 듣고 곧바로 내려가지 아니하시고 이틀이나 더 계시던 곳에 더 유하신 뒤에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가보니까 나사로가 이미 죽은 지 사 일 됐습니다. 마르다 마리아가 다 한결같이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라비가 죽지 아니했겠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인간의 뜻과 소원에 따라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하나님의 때에 따라서 예수님께서 움직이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빠른 시일 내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이 있겠고 또 우리를 훈련시키는 하나님의 귀한 뜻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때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과 저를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해방시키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 땅에서 종식시키는 하나님의 때에 따라서 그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때를 따라가고 그 때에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성경에 보면은 유대인들이 유월절 앞에 두고 많은 사람들이 유월절 전에 올라와서 이 자기들의 몸을 성결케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유대인의 관습이죠. 유대인들은 항상 이같이 유월절이라든가 오순절 또는 장막절 이 큰 절기를 앞에 두고 먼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자기를 정결케 한 뒤에 이 귀한 절기에 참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성결된 마음으로 또 정리된 자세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언제나 예배 드릴 때마다 이같이 먼저 준비되고 정결된 마음으로 성결된 이러한 상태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러한 자세를 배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오늘 성경에 보면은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모여서 서로 수군수군거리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마도 이번 유월절에는 예수님이 올라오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올라오시면은 이 대제사장들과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잡아서 곧 죽일 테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오시면 곧 죽음을 당할 테니까 예수님께서 오시지 않을 거다. 이런 이야기를 수군수군거리는 것을 우리가 오늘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들의 수군거림을 보면은 예수님은 죽음을 무서워해서 피하시는 이런 분처럼 비춰질 수가 있죠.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은 절대로 죽음을 두려워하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생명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자신이 수난받는 이야기를 하시죠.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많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처음으로 수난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서서 막았죠. 예수님, 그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어? 그렇게 어리석은 일을 왜 합니까? 그렇게 막았을 때 예수님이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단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 지신 일을 조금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는 사실은 우리의 목숨도 내놓는 이런 결단도 때로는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이십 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밀레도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할 때 에베소에서 장로님들이 내려와서 사도 바울을 막았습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 예루살렘 가지 마세요. 예루살렘 가면은 많은 고난이 기다리고 거기 가면 틀림없이 붙들리게 되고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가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렸습니다. 그때 유명한 사, 사도 바울의 고백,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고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을 내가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중요한 말씀을 하시고 사도 바울은 빌레, 밀레도에서 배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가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유월절에 죽음이 두려워서 안 올라가시는 분이 아니라 십자가가 앞에 있다 할지라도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한 일에 자기의 물과 피와 목숨을 아낌없이 주신 우리 예수님이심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을 본받아서 여러분과 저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맡겨진 십자가 잘 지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과 저는 우리 주님은 우리 주님의 때를 따라서 활동하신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유대인들이 예배를 드리기 전에 먼저 성결케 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여러분과 저도 정결된 마음으로 성결한 상태로 예배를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처럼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정말 생명을 걸고 감당하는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처럼 이 귀한 새벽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에브라임에 가셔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셨고, 또한 유대인들이 예배 전에 먼저 성결케 하는 사실을 저희들이 보았고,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비록 앞에 죽음이 있다 할지라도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뜻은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사건을 우리가 기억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하나님의 때를 따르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고 예배 때마다 정결한 마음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저희들의 예배드리는 자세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 잘 감당하기 위해서 내 몫에 태인 십자가 지고 주님을 잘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목숨을 아까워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머릿속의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금요일 새벽에 우리가 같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같이 목숨도 다 내놓으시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예수 믿는 일에 십자가 지고 예수님을 믿는 이러한 믿음의 결단이 날마다 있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우리 보스 비대면 얼굴과 얼굴 볼 수 없는 상태지만 우리 믿음의 성도들을 위해서 서로 중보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이 항암 치료받는 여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빠른 시일 내에 퇴치되고 종식되도록 우리가 놓고 기도하시고, 또 복음으로 남과 북이 평화 통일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두 손 들고 우리 예수님 바라보고 우리 주의 이름 세 번 부릅니다. 주여, 주여, 주여.